금속을 대패로 밀어서 자른다고요? 그런데 진짜 이렇게 됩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장면, 단단한 철덩어리를 금속이 밀어내며 깎고 있죠. 이름은 초정밀 절삭 가공, 흔히 CNC 밀링이라고 부릅니다. 겉보기엔 단순한 대패질 같지만 사실은 원자 단위 싸움이에요. 공구 끝은 머리카락보다 얇은 한 점으로 힘을 몰아 금속의 결합을 순간적으로 끊습니다. 그 좁은 면적에 걸리는 압력은 손가락 한 마디 크기의 수톤이 실리는 수준이에요. 이렇게 생긴 마찰열은 섭씨 수백 도까지 오르지만 냉각수가 바로 흘러들어가 열을 식히고 녹지 않은 금속층만 정교하게 밀어냅니다. 그 결과 생기는 은빛 조각, 칩이라 부르죠. 잘 보면 종이처럼 말리면서 반짝입니다. 이건 칼이 베는 게 아니라 금속의 원자층을 살짝 밀어내며 미끄러뜨린 거예요. 그래서 표면이 거울처럼 매끄럽습니다. 이렇게 깎인 한 조각이 자동차 엔진의 실린더, 항공기 날개의 뼈대, 인공관절의 표면이 됩니다. 최신 장비는 초당 2만 번 회전하며 머리카락 두께의 100분의 1씩 벗겨내죠. 공구는 초경합금이나 다이아몬드 코팅으로 만들어져 철보다 수십 배 단단합니다. 겉으론 단순한 깎기처럼 보여도 사실은 금속의 결합 방향을 계산해 비틀어내는 과학이죠. 금속이 금속을 밀어내며 새로운 금속을 만드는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대패입니다.